안녕하세요. 경기도 곳곳에 다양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입니다. 항일 독립운동 사상 가장 잔혹한 일제의 보복학살이 자행된 곳, 바로 화성이죠. 지난 십오일 화성에선 사일오 제암 고주리 학살 사건으로 희생된 순국선열 이십구 인을 기리는 추모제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 화면으로 담아왔습니다.
잎이 돋아나고 꽃이 피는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시기 봄입니다. 하지만 백 년 전 이곳에선 따뜻한 봄이 아닌 슬픔만이 가득했는데요. 바로 만세운동에 대한 보복으로 일제가 제암 고주리 학살 사건을 일으킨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 아픔을 기억하고 치유하고자 지난 십오일 이곳 화성 제암리 삼일운동 순국기념관에서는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백 년 전 일어났던 제암 고주리 학살 사건의 추모제입니다.
음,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분들이 계신 곳이다.
이날 추모제에는 국가유공자와 보훈단체는 물론 세계평화연대도시 프랑크 됭케르크, 튀니지 비제르테, 독일 로스토크 등 대표단을 비롯한 여러 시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제암리는 삼일운동 당시 가장 공세적으로 삼일운동이 전개된 곳입니다. 또한 이곳에서 일제는 저희 삼일운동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런 만행을 후손에게 길이 알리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평화의 백년을 준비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추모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추모제가 시작되기 전 먼저 각국 대표단을 위해 사일오 학살 사건과 기념관에 대한 설명이 진행됐는데요. 참혹했던 학살을 세상에 알린 캐나다 선교사 프랭크 스코필드 선생에 대한 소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삼일운동 당시의 대부분 사진은 물론 이곳에 제암리의 참상을 찍어 세상에 알린 이도 그였는데요.
화성의 삼일운동은 마을 주민 스스로 조직하고 실행한 진취적인 역사이자 대한민국 독립운동사의 유례가 없는 민초들의 공세적 저항의 역사였습니다.
본격적인 추모제가 시작됐습니다. 점점 잊혀져 가고 있는 우리의 아픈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참석한 많은 사람들.
들을 애도하고 그 뜻을 잔악한 탄압에 굴하지 않고 목숨을 건 만세의 행진 삼십육 킬로미터에 울려 퍼진 장엄한 외침은
모두 한마음으로 제암 고주리 학살 사건을 비롯한 많은 참상에 대해 일본의 책임을 어떻게 물을 수 있는지, 또 새로운 미래 백 년의 준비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데요.
후손의 역사도.
특히 올해는 백 년 전 수원군으로 함께했던 수원과 오산 시민들도 처음으로 동참했습니다.
이제 얘기로만 들었는데 근방을 살면서 지금 처음 왔어요. 근데 지금 역사관도 들어보고 추념, 추모제에 왔는데 그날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 영상을 보면서 많이 좀 슬펐어요. 그래서 다음 또 기회에 또 이런 기회 있었으면은 또 찾아와서 또 그날 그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다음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백구 년 전 나라를 잃고 일제의 가혹한 지배를 받았던 민족의 치욕스러운 역사를 우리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평온한 농촌 마을의 가장 평범한 사람들이 주역이었던 화성 독립운동. 그 어떤 무자비한 탄압도 내 나라를 되찾고 싶다는 평범한 사람들의 열망을 꺾지는 못했는데요.
그들이 지른 제암리의 불은 이제 와서 끌 수 없고.
제암리를 태운 불이 제암리만 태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우리는 울적한 자주국의 백성으로서 환하게 웃는 얼굴로 종이를 태운 것 그들을 끌 수 없으며 죽음 당한 우리의 형제가 살아날 수 없다.
청소년 대표가 낭독하는 추모시 한 구절 한 구절에 모든 이의 가슴이 뭉클해져 옵니다. 그 시절을 겪지 않은 청소년들에게도 지금의 평화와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합니다.
어, 제가 화성시의 청소년들을 대표하여서 이렇게 시 낭독을 하고 참여하면서 이제 선조들의 이제 희생을 기리고 앞으로 저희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이제 앞으로 어떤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언젠간 기억될 지금의 순간을 위한 기념 메시지도 남깁니다. 백 년의 아픔이 새로운 백 년을 여는 발걸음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슬픈 마음이 들어요. 슬픈 마음이.
오늘 월급 들어갈 줄 알았다 큰일 날 뻔했어요.
그 돌아가신 분도 생각하면 슬픈 마음이. 그 삼일 정신이라는 것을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두고 살아야죠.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술인 김영임의 추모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선조들의 한이 우리의 소리를 만나 넋을 위로받는 듯한데요.
글쎄요, 뭐 제암리 사는 사람으로서 좀 마음이 찡하고 좀 그런, 뭐랄까, 뭐라고 표현을 해나 해야 되나, 마음이 좀 안 좋아요.
우리는 그때는 못 봤지만 어른들 말씀만 들었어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두고두고 생각나고.
그 밖에도 시민들이 직접 꽃을 꽂아 완성하는 사일오 추모월이 준비됐습니다. 흰 국화꽃 한 송이 한 송이로 순국 선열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입니다.
오늘 여기를 처음 참가했는데 앞- 어, 지금 백 년 동안 저기 분, 유가족분들은 하루하루가 힘드셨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 행사에 참여해서 같이 슬픈 마음도 나누고 그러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 시 낭송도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 더 생각하게 되고.
아이들하고 어, 희생당하신 분들의 이런 유적지에 와서 어, 참여를 하게 돼서 일단 뜻이 깊고요. 아직 어려서 잘 이해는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경험이 중요하다 해서 나중에 아이들이 이런 역사를 공부할 때 조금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남녀노소 다 함께 순국선열의 희생을 기리는 사일오 제암 고주리 학살사건 추모제. 화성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공연과 교육 프로그램 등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를 이어갈 계획인데요. 화성 삼일운동과 제암리 학살 사건의 역사적인 가치가 더 널리 알려지기를 기대해봅니다.